에스피피는 서울 프로모션 플랜의 약자로 국내 콘텐츠 기업에게 콘텐츠 비즈니스의 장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.
바이어 입장에서는 본인이 찾는 셀러 또는 콘텐츠 기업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요. 그들의 수요에 따라서 비즈니스 상담 또 미팅을 제공해드리는 지원을 하고, 셀러, 특히 즉 콘텐츠 기업 입장에서는 본인의 아이피 콘텐츠를 세일즈할 수 있도록 바이어에게 연결해주는 그런 지원을 하고 있고, 본인들의 콘텐츠 또는 아이피가 홍보될 수 있는 프로모션 홍보 툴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뉴스레터라든지 온오프라인 광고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콘텐츠가 홍보될 수 있도록 본인의 콘텐츠를 또는 아이피를 홍보 및 세일즈를 하고 싶어하는 국내 기업 입장에서 해외 출장을 가지 않고 국내에서 바이어들을 모셔서 매칭을 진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. 특정한 어떤 매칭 프로그램에서 그냥 자유롭게 드리기보다는 수요와 또는 공급을 조율하고 그 수요를 반영해서 적극적으로 매칭시켜드리는 그런 부분이 에스피피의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에스피피는 국내 콘텐츠 기업을 해외 수출하기 위한 비즈니스 상담 형태로 지속적으로 진행되었는데, 해외 바이어 경우에는 국내 콘텐츠 기업을 집중적으로 만날 수 있게 해준다는 부분이 아주 좋은 평가를 얻었고요. 국내 기업 입장에서는 개별적으로 비즈니스를 하려고 접근하거나 인지도나 커넥션이 없었을 때 그런 기업을 만나기 쉽지 않은데, 여기 들어오게 되면 네트워킹 또는 소개를 할 수 있는 기회들을 제공하기 때문에 그 부분들이 에스피피에서 좋게 평가하시고 더 많은 요청을 하시는 부분인 거고요. SPP 국제 콘텐츠 마켓은 다양한 카테고리 확장을 표방하고 있기 때문에 참가 제한이 있거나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. 어떤 형태로든 본인의 콘텐츠를 세일즈 및 해외 수출하고 싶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비즈니스 상담을 할 수 있는 점이 에스피피의 참가 요소가 되겠습니다. 별도로 지원 사업처럼 선정하지는 않고요. 참가 자격을 따로 두진 않아서 올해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약 칠백육십삼 개사가 참여하였습니다. 토탈 마켓 형태 또는 비즈니스 상담에는 질적으로 양적으로 최대 규모라고도 볼 수 있어서 그 올해 최대 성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저희 SPP 플랫폼에서는 애니메이션, 캐릭터, 게임, 일 인 미디어, 웹툰, 웹소설, 드라마, 영화, 음악 등 콘텐츠 전 분야에 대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. 해외 미디어의 경우 주요 미디어사와 글로벌 오티티에서 참여를 해주셨고, 미국 투자사 라이언포지, 일본 크런치롤, 싱가포르의 워너미디어, 베트남의 브이티씨 등 다양한 국가에서 참여를 해주셨습니다.
요즘같이 이제 K 콘텐츠에 대한 이해도, 인지도가 높을 때 대형 프로젝트를 좀 만나고 싶어하는 경우도 있지만 니즈에 맞는 좀 중소형의 아이피를 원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많은 기업을 만나고 싶다. 사실은 원천 아이피라고 하는 게 성숙된 아이피도 있고 아예 초기 아이피도 있어서 본인의 컨텐츠를 홍보하고 세일즈하기 위한 목적이 있다라고 하면 참가하실 수 있다라고 하고, 그 안에서 다양한 비즈니스가 일어나기를 뭐 제안드리고 조율해드리고 제공해드리는 부분이라서 컨텐츠 레벨은 사실 크게 의미가 없고요. 열정을 가지고 본인의 컨텐츠 홍보 및 세일즈를 하겠다라는 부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특히 SPP 참가 자격에 대해서는 모두에게 오픈된 참가 대상이지만 SPP 점 케이알이라는 SPP 플랫폼에 가입을 하신 뒤에 비즈 매칭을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.
다양한 콘텐츠 카테고리들이 융합되고 통합되고 확대되어서 글로벌 프로젝트로 성공할 수 있도록 하는 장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에스피피의 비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 SBA 콘텐츠 본부가 함께하겠습니다.